네, 안녕하세요. 청주필한방병원 염선규 원장입니다. 아, 요즘 많이 더워졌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여름철만 되면 잘 안 믿기시겠지만 저도 입맛이 달아나요. <laughs> 그래서 좀 식욕도 좀 떨어지고 좀 덜 먹게 되고 그러는데, 오히려 더 이제 습하고 이러니까 기력은 딸리고 이제 참 힘든 계절이 좀 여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여름만이라도 이제 한창 유행하는 이제 우리 흔히 먹는 밥과 국 같은 식사 대신에 제가 과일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러 종류의 과일식을 해볼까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 과일이 이제 단지 이제 대부분 달콤한 맛 때문만으로 이제 먹는 게 아니고요. 어, 예로부터 이제 한의학에서도 이 약으로 쓰일 만큼 건강에 이로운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도전을 해볼까 하는데, 어, 저 혼자 도전하기 전에 좀 알려드리고 갈까 해서 어, 여름 과일에 이제 과연 우리가 몰랐던 어떤 놀라운 효능이 있는지, 또 먹을 때 또 주의사항은 없는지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약한방. 네, 저희 약이 되는 여름과일 첫 번째 주인공은요, 이 참외입니다. 참외. 저 참외는 되게 좋아하는데 이 한의학에서 이 참외의 약재명은 첨과입니다. 첨과. 아, 그래서 이제 동의보감에도 기재가 돼 있고요. 이 동의보감에서는 이제 갈증을 좀 멎게 해주고, 어, 번열, 번열을 제거해주고, 또 소변이 잘 나오게 하고, 또 우리 삼초, 어, 우리 몸 위아래 사이에 막힌 기운을 소통하게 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참외가요, 이 진해거담 작용을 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풍담이나 이제 황달, 수종, 뭐 이뇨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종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되기도 했는데요. 이 또 췌장과 위를 보호해주고 또 신장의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 몸이 아주 덥고 이제 열이 많은 사람에게 잘 맞는 과일이 바로 이 참외입니다. 이 여름에는 이제 땀으로 배출되는 수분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 참외는 과육의 구십칠 퍼센트가 이제 수분이기 때문에 탈수 증상 해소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더위가 찾아오면 오장육부 중에 특히 간 쪽에 이제 열이 많이 쌓이게 되면서 쉽게 지치게 되는데요. 이 참외가 어, 수분이 풍부하고 그 다음에 또 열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간에 또 해독작용을 돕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습열이 쌓이기 쉬운 여름철에 이 건강을 지켜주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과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혹시 이제 참외 껍질 까드시나요? 음, 저도 까먹는데요. <laughs> 껍질째 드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이, 그리고 또 참외를 또 반으로 자르면 속이나 이거 예전에 배탈 난다고 엄마들이 다 숟가락으로 파주고 그랬잖아요. 그거 혹시 드시나요? 이제부터 이제 건강에 더 좋게 드시려면 껍질째, 속씨까지 다 드실 것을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이 껍질째 먹는 과일의 이제 과육은요, 당분이 많고 또 껍질에는 섬유소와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과일 색깔을 좀 내주고 우리 몸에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 라이토케미컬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노란 껍질에는요, 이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시력을 좀 보호해주고 어, 간 독성을 풀어줘서 이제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또 면역 증강 효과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 껍질을 좀 깨끗하게 씻어서 함께 먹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참외 씨, 이제 감싸고 있는 부분을 이제 태좌라고 하는데요. 이 배탈 난다는 속설 때문에 이제 다 파내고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 근데 이 태좌에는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변비 개선 효과도 있고, 그리고 미네랄 성분은 또 씨의 약 다섯 배 정도 더 많거든요. 그래서 태좌랑 씨도 같이 섭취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올레산, 리놀렌산 같은 성분이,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제 이로운 불포화 지방산의 일종인데, 이 불포화 지방산 이십오 퍼센트와 이제 항산화 성분인 토코페롤도 풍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입냄새 때문에 혹시 고민이신 분들 좀 계시지 않나요? 그럴 때 좀 무조건 드셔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동의보감에 뭐라고 기록이 돼 있냐면요, 이 구비, 입에 이제 창을 다스린다, 이제 종기를 다스리고 입과 코의 병을 없앤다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참외씨 가루를 꿀에 이제 반죽해서 만든 그런 앵두만한 환을 입냄새 관련해서 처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입안이 자주 허는 증상을 낫게 하는데도 좋다라고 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좋다고 말씀드리면 또 이제 무턱대고 막 많이 드시면 좋은 줄 알고 드시는 분이 혹시나 계실까봐 어, 아시겠지만 절대 안 됩니다. 이 동의보감에는요, 오래 먹으면은 좀 냉병이 오게 할 수도 있고 복부의 기능을 파괴한다라고 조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참외의 성질은 차갑기 때문에 이 평소 몸이 좀 차시거나 이 소화기관이 약할 경우에 이제 과다 섭취하시게 되면 복통과 이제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신장에 좀 이상이 있으시거나 이제 콩팥 손상 때문에 이제 저칼륨 식이를 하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그럴 때는 좀 참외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혹시나 이제 당뇨가 있으시다면 식후에 이거를 추가로 드시는 것보다는 식전에 조금 드셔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고칼륨 혈증을 앓고 있는 분들은 칼륨 양이 좀 급격하게 증가해서 이게 부정맥이 발생할 위험이 좀 있기 때문에 하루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한 개 이하로 섭취할 것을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약이 되는 여름과일 두 번째 주인공은요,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복숭아입니다. 예. 저희 와이프도 이거 상당히 이제 좋아해서 제가 복숭아 나올 때 기다렸다가 이제 일 등으로 사다 주는 게 이제 저희 루틴 같은 건데, 요즘에 이제 이 비닐하우스 재배가 좀 활발해지고 이제 저장 기술이 좋아지면서 이제 겨울에도 이제 수박, 딸기를 먹는 시대가 됐죠. 근데 철이 없어진 과일들이 많은데 이 복숭아는 유독 이제 유월에서 팔월에만 좀 반짝하는 과일이죠. 어, 제철이 아니면 또 먹기 힘든 과일 중에 하나고요. 예로부터 이제 장수하고 싶거나 이제 미인이 되고 싶다면 복숭아를 먹으라 라고 했다는데요. 이 동의보감이나 본초강목 같은 이제 한의학에서 복숭아는 이제 도자라고 불렸습니다. 어, 성질이 좀 따뜻하고 어혈을 풀어서 생리분수를 다스린다라고 되어 있고, 또 소화를 돕고 장을 촉촉하게 해서 변비를 예방해주고 가슴 아래 답답한 걸 좀 풀어줄 수 있고, 또 우리 안색을 좀 좋게 하고 우리 여자분들 아주 좋아하시는 피부 건강에 좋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특히 이 복숭아 씨는요, 이 도인이라고 불리는 한약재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이 혈액순환과 변비, 또 심혈관 질환을 좀 예방해주고 생리불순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떤 분들에게 복숭아가 좋냐면요, 여성분들, 그리고 또 흡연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데요. 앞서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분들의 생리통, 또 생리분술 힘들잖아요. 그런 걸 치료 목적으로 도인이라고 불리는 복숭아 씨앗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인과 칼슘, 그리고 또 무기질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년기로 더 접어들면서 나타나는 우리 골다공증 있잖아요. 골다공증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복숭아에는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를 또 예방해 줄 수가 있고, 또 장 속에 또 유익균의 영양을 좀 공급을 해주면서 장 환경을 크게 개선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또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효과도 좀 엿볼 수 있겠고요. 또 페놀 화합물이 들어있어서 이 비만을 일으키는 몸속 염증 물질들 활동을 좀 억제해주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 실제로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어, 텍사스 어그리라이프 리서치라는 곳에서 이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우리 복숭아, 또 첨도 복숭아의 이 생체 활성 화합물이 이 잠재적으로 비만으로 인한 당뇨병 또는 이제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낮춰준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었죠. 게다가 또 이미 좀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이 복숭아 추출물은요, 이 멜라닌 색소 형성을 좀 차단해주면서 피부 미백 효능이 있다는 연구 발표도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변비 예방, 다이어트, 하얀 피부까지, 어, 그야말로 이게 이제 여성분들에게 이제 최고의 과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또 하나 아까 두 번째 말씀드린 여성에 비해서 이제 많은 남성 흡연자분들도 복숭아를 꼭 챙겨 드시기를 바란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어, 이천팔 년에 어, 한국약용작물학회 학술지에 기재된 이제 연세대학교 팀의 논문에 따르면요, 이 복숭아를 섭취한 후에 이제 흡연자의 칠십육 퍼센트가 이제 니코틴의 대사산물인 이제 코티닌, 그 다음에 벤조피렌의 대사산물인 원 하이드록시필렌이 이제 소변 내에서 양이 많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복숭아를 섭취하시게 되면 담배로 인해서 이제 쌓이는 그런 발암 물질들이 소변으로 많이 배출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발암 물질 배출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이제 <laughs> 담배 많이 피면서 이제 복숭아 많이 먹어야지 이건 좀 아니잖아요. <laughs> 금연이 이제 가장 건강한 방법이지만 그게 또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나마 좀 건강을 우리 지키기 위해서 흡연자분들, 어, 특히나 남성분들 복숭아라도 잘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같이 먹었을 때 더 약효가 좋아지거나 또 아니면 반대로 또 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알아두면 좋은 게 이제 우리 음식 궁합이잖아요. 어, 복숭아는요, 장어랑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이게 왜냐면 이 복숭아의 유기산이 장에 이제 자극을 주게 되면 지방이 소화되기 위해서 이제 작게 유화되는 것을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지방의 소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사가 좀 나기 쉽고요. 그리고 또 복숭아는 따뜻한 기운이 좀 강한 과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먹으면 열이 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냉방병이 걸렸거나 몸이 차가운 체질인 사람이 드시면은 좋지만 이제 몸에 열이 많거나 뭐 가뜩이나 이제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여름이 힘든 분들은 복숭아는 또 너무 많이 섭취하시는 거는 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또 유명한 거 하나 있죠. 우리 그 복숭아 보기만 해도 막 간지럽다라는 분들 가끔 계시지 않나요? 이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이제 대표적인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알레르기 있으신 분이 섭취하시게 되면 이제 호흡곤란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평소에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있거나 이제 가족 중에 복숭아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안전하게 좀 확인하고 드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이제 약이 되는 여름과일 세 번째는요, 이제 수박입니다. 대표 과일이죠. 한의학에서는요, 이 수박을 성질이 굉장히 차다는 뜻으로 이제 서과, 아, 혹은 이제 한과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옛 문헌에는 이제 슈박으로라고도 이제 기록이 돼 있는데, 이 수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수분으로 이제 구성돼 있어서 물이 많은 박이라 해서 우리 물숫자로 이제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서, 서쪽, 그러니까 동서남북 할 때 서쪽, 어, 그 서쪽 서자를 써서 서역에서 유래한 박이라는 뜻을 원래는, 어, 명칭을 갖고 있습니다. 이 동의보감에서는요, 이 수박을요, 독이 없고, 어, 번갈, 그러니까 뭐 가슴이 답답하고 뭐 갈증이 나는 증세, 이제 요런 증세를 좀 풀어주고, 서독, 이제 더위의 독기라는 얘기거든요. 서독을 좀 없애주면서 속을 좀 풀어주고 기운을 내려주면서 소변이 잘 나오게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 보초강목에서는 또 수박의 성질은 차가워서 열을 풀어주기 때문에 하늘이 내려준 백호탕, 이제 한약 처방명 중에 하나인데 하늘이 내려준 백호탕이라는 호칭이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수박은요, 포만감에 비해서 칼로리가 적기 때문에 어, 또 그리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신진대사를 좀 활발하게 해주고 이뇨작용을 크게 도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종 있으신 분들이 드시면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나트륨을 같이 배출하는데 아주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래서 혈압을 낮추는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미노산의 한 종류인 이제 엘시트룰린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혈관을 조금 확장시켜주면서 이제 혈압을 조절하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뇌졸중이나 뭐 심장마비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 심혈관 질환 또 고위험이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거 수박 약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름 되면 흔하게 보는 과일이기 때문에 이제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수박은 항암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항산화제 이제 라이코펜 성분이 이제 세포의 이제 노화와 산화를 방지해주게 되고요. 암세포의 성장을 좀 억제해줍니다. 그리고 또 이제 수박 씨에 이제 포함된 쿠쿠르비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요 성분 역시도 이제 강력하게 이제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하니까 수박 드실 때 그냥 귀찮게 수박 씨 이제 뱉어가면서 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씨까지 같이 드시기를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본초정화에는요, 수박을 많이 먹게 되면 구토설사를 일으킨다, 위가 약한 사람은 먹을 수 없다, 뭐든 너무 많이 먹으면 탈나니까, 아, 이런 문구도 있으니까 적당히 조심해서 드시길 항상 당부를 드리고요. 특히나 또 아랫배나 이제 손발이 차고 또 설사 잦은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아무리 덥더라도 수박을 좀 냉장고에 또 오래 아주 너무 차게 해서 드시는 거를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 소화력이 약한 이 소음인 체질이신 분들에게는 사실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이제 몸에 좀 열이 많은 소양인 체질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겐 조금 잘 맞는 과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맛도 좋고 이제 건강에도 좋은 이 수박이 있죠. 근데 이제 이 수박은요, 포드맵이라는 식품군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포드맵 식품이라는 거는 이 장흡수가 잘 되지 않아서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가 과다 섭취할 경우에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그 식품군을 얘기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은 조금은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수박 먹고 체했을 경우에는 이제 여러 한의서에 이제 조기를 먹으면 좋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어, 수박 먹고 체하시는 일은 뭐 대부분은 없으시고 없어야겠지만 혹시라도 그러실 경우에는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아두면 약이 되는 한방상식, 알약한방. 과일은 부작용이 없는 백신이다 라는 말까지 있습니다. 어, 하루에 과일 권장량이 우리 이백에서 사백 그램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도 과일 많이 먹는 것 같죠. 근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과일 결핍 상태라고 합니다.
어, 내 체질과 그래서 이제 건강 상태에 맞는 과일은 무엇인지, 또 어떤 것을 주의해서 먹어야 더 몸에 이로운지 꼼꼼하게 좀 따져보시고, 제철에 맞는 우리 또 과일들 먹으면 또 새로운 즐거움이잖아요. 그런 이제 새콤달콤한 과일들로 건강한 과일식 즐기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이상 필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